예, 반갑습니다. 코인대두티비의 코인대두입니다. 예, 여러분들 정말 오랜만이죠. 거의 이 주 만인데요. 예, 뭐 영상을 뭐 올리지 않았던 이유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뭐 귀찮은 것도 있고, 예, 뭐 좀 피곤한 것도 있고 해서 올리지 않았습니다. 아무튼 예, 앞으로는 비트코인과 알트코인 시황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분석을 해드릴 겁니다. 먼저 비트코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저번에 삼십이 케이까지 어, 좀 떨어질 수 있다고 얘기를 했었고, 예, 그대로 물량을 쭉 빨아당겼습니다. 여기 보시면 예, 빨아당겼죠. 그리고 십일 선, 이십일 선, 십일 선이 이십일 선을 통과했고, 그 다음에 육십일 선을 통과하지 못하고 지금 내리막길로 가고 있죠. 그래서 이러한 상태는 어떻느냐? 네, 이십일 선까지는 떨어진다. 그래서 사십 케이나 삼십구 케이까지, 삼십구 케이 뭐 후반까지 네, 떨어질 수 있다. 네, 아시겠죠? 음, 그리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예, 상승입니다. 얼마만큼 상승을 하느냐, 음, 그거에 대해서 궁금하실 텐데, 에, 예전같이 많이 상승은 하지는 않고요. 예, 뭐 어느 정도 상승할 것 같은데 잠깐만요. 음, 저는 그게 없어졌네요. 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네, 지금 이 정도 와 있는데요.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느냐. 비트코인이 요때 최고점을 찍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늘 말씀드리는 게 육십일 선 최고, 그리고 이십일 선이 요 만난 지점 오십구 케이까지 되겠네요. 정말 많이 올라가면 그렇습니다. 꼭 여기까지 올라간다는 말은 아닙니다. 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오십이 케이에서 오십구 케이까지 보고 있거든요. 네, 네, 뭐 육십 올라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됩니다. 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어쨌든 상승입니다. 예, 뭐 떨어진다고 무서워할 거 없습니다. 상승입니다. 자, 그 다음에 알트코인 한번 볼까요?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게 메타디움인데요. 메타디움도 예, 바닥을 찍고 올라가서 이십일선을 유지를 하고 있죠. 네, 아주 좋은 그림입니다. 그래서 얘도 쭉 상승할 걸로 봅니다. 얼마까지 보느냐? 네, 적어도 네, 백오십 원까지는 볼 수, 네, 볼 수 있습니다. 뭐 더 이상 갈 수도 있고요. 메타디움은 앞전에 보시면 크게 한번 쏜 적이 있죠. 네, 크게 쏜 적이 있기 때문에 네, 한번 좀 펌핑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코인들은 상승을 주면 뭐 한 사십 퍼센트 이상씩 만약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무조건 매도 처리하셔야 됩니다. 매도 처리하고 그리고 다시 떨어졌을 때 네트워크 여기 보시면 차트가 아주 좋네요. 네트워크 여기 보시면 그때 예, 여기 한번 쐈죠. 예, 살짝 쏘고 내려왔는데 탁 털어먹습니다. 그리고 다시 조정을 주고 그리고 다시 매집을 하는 거죠. 그래서 상승했을 때 보면 이십일선 밑으로 떨어지지 않아요. 웬만하면 떨어질 경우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 어디까지 떨어지느냐, 그거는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보는 겁니다. 여기 파란선 보이죠? 십일선, 예, 이전 십일선 저점 부-, 부근까지 떨어질 수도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룸 네트워크도 여기 보시면 육십일선을 뛰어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예. 엔간한 알트코인들 육십일선 다 뛰어넘을 걸로 봅니다. 네, 알파코크, 네, 얘도 차트가 아주 좋네요. 예, 딱 봤죠? 예, 여기 딱 보시면 이거 맞잖아요. 이십일선 딱 유지하고 있잖아요. 예, 떨어진다면 이십일선을 깨고 떨어진다면 십일선 저점 이 부분 이천구백오십삼 원 오십 원 정도 되겠네요. 육십 원 아시겠죠? 예, 그 다음에 어, 이건 제가 제 주변의 분 지인한테 추천한 건데 가장 마-, 엄청 많이 떨어졌었고, 예, 보시면 원래는 얘는 어, 정말 많이 떨어져 봐야 만 원 초반대였는데 너무 많이 떨어졌었어요. 그래서 그걸 지키 못, 지키지 못하고 다시 한번 보면 네, 예, 복원도 제일 빨리 복구가 되죠. 네. 그래서 플로우도 아주 좋다는 거. 자, 여기 보시면 샌드박스는 뭐 말씀드렸는데 왜냐하면 이러한 코인들 보시면 습성을 가르쳐 드릴게요. 어, 엄청 큰 상승이 있었죠. 그리고 하락을 하는 여기 보세요. 육십일 선과 이십일 선을 만나는 지점. 여기서 정확하게 얼마까지 떨어지냐? 오십 퍼센트까지 떨어져요. 그럼 삼천사백 원대가 저점이 되겠죠. 보세요. 정확하게 삼천사백 원은 어, 맞죠? 그래서 삼천 원대 들어가신 분들은 너무 잘 들어가시는 거예요. 그러면 어디까지 올라가느냐? 잘 보세요. 육십일 선 최고점 부근까지. 그러면 휴대폰하고 좀 다르긴 한데 휴대폰은 육천 원 중반대에 있는데 어, 컴퓨터로 봐서는 칠천삼백 원대 되어 있네요. 정말 많이 올라가면 여기까지 올라가요. 아시겠죠? 이런 코인들이 어떤 코인들이 있느냐? 자, 샌드박스와 똑같은 거 있죠. 누가 있겠습니까? 디센 아마 똑같이 떨어졌을 거예요. 또 보세요. 이 지점 사천삼백 원, 그럼 얼마입니까? 이천백 원대? 뭐 이쯤 되겠네요. 예, 정확하게 예, 이천백 원대까지 내려갔잖아요. 제 말이 맞죠? 그럼 어디까지 올라오냐? 육십일 선 최고 오천 원까지 되겠네요. 예, 사셨던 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플로우까지 봤고요. 지금 제가 추천할 만한 코인들은 음, 자코인 중에 쿼크체인도 좋아요. 여기 보시면 바로 십사 원까지 떨어졌다가 여기 한번 예, 펌핑을 한번 줬었죠. 그리고 얘도 이십일 선을 딱 지키고 네, 가지 않을까. 예, 근데 자코인은 모릅니다. 자코인은 더 쏠 수도 있어요. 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뭐 아하 토큰도 괜찮다고 제가 말씀드렸고, 네, 아하 토큰도 이전에 여기 보시면 매집을 상당히 많이 했었는데 세력들도 물렸습니다. 아시겠죠? 세력들도 물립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어, 뭐 같은 세력인지 다른 세력인지 모르겠지만 매집이 들어갔고요. 정확하게 이십일선을 찍고 있습니다. 네. 매집을 실패했네요. 네, 이때 대량 음봉이 나와, 어, 거대 음봉이 나와서 세력들도 손해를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괜찮은 코인, 뭐 스와이프도 괜찮고요. 스와이프는 여기 보시면 이십일선 밑으로까지 떨어졌잖아요. 맞죠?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 어디까지 떨어지냐? 십일선 저점 바닥에 이게 보이죠? 네, 저점을 한번 찍었네요. 네. 그리고 나서 상승될 걸로 봅니다. 네. 그 다음에 또 좋아 보이는, 그리고 엔간한 지금 알트코인들은 다 좋아 보입니다. 그 다음에 정말 많이 떨어졌던 코인, 세럼은 삼천 였어요. 세럼. 네, 그래서 십일선 바닥을 딱 찍고, 네, 올라가려고 하고 있겠죠. 네, 그 다음에 도지코인도 제가 뭐 좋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세럼, 뭐 이더리움 클래식하고 똑같아요. 뭐가 똑같느냐면, 자 보세요. 이더리움이 요쯤에서 정말 어, 폭등을 했잖아요. 그리고 그래요. 이십일선과 어, 육십일선을 만나는 이 지점, 여기에서 정확히 반 떨어진다고 했습니다. 뭐 대충 뭐 한 사만 천, 뭐 휴대폰으로 봤을 때는 사만 원 후, 후반, 아니죠, 삼, 아니 뭐 팔만 원, 칠만 구천 원 돼 있던데, 아무튼 사만 원 정도, 예, 팔만 원 정도 잡고 반이면, 예, 보세요. 사만 원 근처. 네, 삼만 구천 원까지 딱 떨어졌죠. 맞죠? 자, 그리고 어디까지 올라가느냐 보시면, 자, 보세요. 육십일선 최고점까지는 못 올라갔죠. 예, 이더리움, 그, 이더리움 클래식은 그런 상태인데, 보통 육십일선 고점 부근까지 올라간다는 말이죠. 그리고 나서, 예, 질질 끌면서 폭락합니다. 아시겠죠? 예, 샌드박스하고 디센트하고, 예, 그런 케이스예요. 워낙 많이 올라갔었잖아요. 예, 그런 것들은 차트가 그렇게 진행된다 라고 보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인간 코인은 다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비티씨에 지금 상장되어 있는 것 중에 어, 파일코인, 저도 좀 유심히 지금 지켜보고 있는데요. 자, 가격대는 아직, 어, 아주 좋은데 매집이 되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음, 보시면, 어, 매집은 안 돼 있어요. 자, 안 돼 있죠? 매집이 되어 있으면 이 십일선, 이 저점 부분을 절대로 하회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밑으로, 밑으로 뚫어버렸죠. 예. 가격대는 아주 좋아요. 가격대는 세력들이 매집할 만한 가격대가 맞는데, 어, 세력이 매집을 하지 않았습니다. 결국은 코인이 올라가려면은 세력이 매집을 해야 되겠죠. 그렇죠? 세력이 매집을 하지 않고서는 네, 절대로 올라갈 수 없습니다. 아시겠죠? 가격대는 정말 매력적인 가격대입니다. 네, 정말 매력적인 가격대인데 아직까지 매집은 안 돼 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조금 더 어, 기다려 봐야 된다. 약간 더 바닥이 있을 수가 있다. 그래서 파일코인은 저도 지켜보고 있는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음. 자, 스택스도 좋다고 말씀드렸죠. 스택스도 매집이 잘 되어 있습니다. 매집이 되는 코인 딱 보세요. 자, 십일선 찍, 지금 찍었지? 네. 기둥이 뭐 보이는 거지. 그다음 뭐 음, 음봉 자체가 이렇게 내려가진 않습니다. 네. 스택스였고요. 그 다음에 코박 토큰. <clears throat> 자, 보세요. 매집이 잘 되어 있고 십일선 밑으로 떨어지지 않습니다. 폴리메스. 폴리메스는 어, 예, 매집이 되어 있네요. 매집이 잘 되어 있습니다. 얘는 펌핑이 좀 크게 오죠. 그 다음에 제가 들고 있는 것 중에 어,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이 코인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매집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누사이프, 요거 제가 매집을 했거든요. 아, 제가 매집이란다. 저도 매수를 했습니다. 저는 어, 언제 매수했냐면 오백팔십 원대, 오백, 뭐 육백 원 사이, 네, 이쯤에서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딱 보시면 십일선 요 정도까지 기둥이 내려와 있죠. 네, 매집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누사이퍼. 네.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크. 아크 이런 코인도 상당히 매집이 잘 되어 있네요. 예, 크게 한번 쏘죠. 이럴 때 매수해 놓으시면 네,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또 보는 코인 중에 Something. 네, 이 코인도 매집이 아주 잘 되어 있죠. 네, 보라도 마찬가지인데 보라는 샌드박스 디센트하고 똑같습니다. 최고점 찍고 내려왔죠. 뭐 골렘, 골렘은 좀 많이 쏘더라고요. 한 번씩. 매집은 잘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펌핑을 줄 때마다 매도하시는 게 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스트라티스도 괜찮고요. 네, 그 다음에 비트코인 골드. 비트코인 골드는 네, 매집된 지가 얼마 안 됐네요. 네. 그 다음에 톤도 좋고요. 네, 톤. 네. 음, 아이콘도 괜찮은 코인입니다. 아이코인. 네, 아이코인도 매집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메탈. 요거는 제 주변 지인들한테 매수 추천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어, 그 어느 코인보다도 매집이 아주 잘 되어 있는 코인입니다. 네, 아무튼 전반적인 코인의 상승 기간입니다. 그래서 언제까지 상승하느냐? 일단은 뭐 금리 상승 이전까지는 상승을 하겠죠. 네. 그래서 그 전까지 제가 계속적으로 네, 영상을 올릴 겁니다. 뭐 그때마다 여러분들 참고하셔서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뭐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또 좋은, 뭐, 또 새로운 뭐 어떤 그런 또 코인들을 발견하면 여러분들한테 예, 즉각 예, 말씀을 드릴게요. 예, 오늘도 감사합니다.